반갑습니다. 스텔론코치입니다. 오늘은 좀 힘이 없습니다. 좀 <laughs> 지쳐있어요. 그래 좀 지쳐있어갖고 그래도 마지막 이제 영상 이걸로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시간은요, 가슴 운동 할 건데요. 덤벨 플라이 하고서 다리를 벤치에 올려놓고, 벤치 한번 봐주실까요? 그렇죠? 벤치 다리 올려놓고 그냥 푸시업, 그냥 휴식 없이 바로 일어나서 덤벨 fly and 여기서 다시 또 푸시업 이렇게 할 겁니다. 목표는 2세트고요. 바로 운동하겠습니다. 최대한 휴식은 최대한 줄이시는 겁니다. 하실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휴식은 줄이시는 겁니다. 바로 가겠습니다. 덤벨 플라이. 아이고. 바로 푸시업하는데, 지금 더우니까 너무 좀 덥네요. 땀 냄새가 조금 나네요. 다리를 이렇게 봐주시면 다리를 여기다 올려놓을 거예요. 오케이. 바로 이제 할 건데요. 옷을 입지 않고 할 겁니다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잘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바로 하겠습니다. 좀 제가 무슨 말씀드린지 아시죠? 합니다.
앞으로 3개만 더 할게요. 마지막 이제 다리를 올려놓고 푸시하는데 이번에는 삼두까지 운동할 거예요. 그래서 좀 팔을 좀 좁게 잡고 할게요. 3개만 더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운동 이렇게 하고요. 운동할 때 항상 여러분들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사실 어제 잠을 많이 못 잤어요. 한 3시간 반 정도 잤는데 그래도 운동할 수 있다는 즐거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항상 즐겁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고 즐거우시려면은 일단 건강하셔야 되는데요. 여러분들 건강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